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른을 위한 기초 피아노 교실 벌써 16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꽃들이 저마다의 자태를 뽐내며 지나가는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네요. 코로나 때문에 웅크렸던 우리 마음도 이 꽃들처럼 활짝 펴지면 참 좋겠어요. 이번 시간에는 21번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입니다. 미, 도, 미, 도, 레, 레, 솔, 파, 미, 도, 미, 도, 레, 파, 미, 레, 도, 미, 도, 레, 레, 솔, 도, 레, 레, 솔, 파, 미, 도, 미, 도, 레, 파, 미, 레, 도, 미, 도. 왼손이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파, 솔, 파, 솔, 미, 솔, 레, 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파, 둘, 솔, 둘, 도, 둘, 셋, 미, 파, 솔, 파, 솔, 미, 솔, 미, 솔, 파, 솔, 파, 솔, 미, 솔, 레, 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파, 둘, 솔, 둘, 도, 둘, 셋, 넷. 같이 해보겠습니다. 도돌이표. 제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기다림. 선행을 하였다면 잊어버리십시오. 남을 섬겼다면 뽐내지 마십시오. 따뜻이 품었다면 계속 품으십시오.
땀 흘려 수고했다면 칭찬을 바라지 마십시오. 선물을 주었다면 받기를 포기하십시오. 사랑을 베풀었다면 보상받기를 거절하십시오. 언젠가 나도 잊은 것을 하나님이 갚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착함을 반드시 거두게 하십니다. 오래 기다리십시오. 오래 잠잠하십시오. 영생의 선물 하나만이라도 크고 큰 보상이려니와 현세와 내세의 상급으로 그분이 결산하시니까요.